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구멍을 뚫는다 라고 하는 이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이 중요한데요. 너희들은 삼가라, 너희들은 조심하라, 너희들은 주의하라. 내가 모든 것을 미리 말하였노라. 자, 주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하시는 동안에 이제 공생애를 마치실 때 내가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다 미리 말하였기 때문에 너희들은 주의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재림의 징조를 말씀하실 때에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 있어서 도적이 그 집에 구멍을 뚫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자, 이 구멍을 뚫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죽인다. 자, 집에 구멍을 뚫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몸에 구멍을 뚫는다라고 하는 뜻인데, 우리의 몸이 무너지게 된다, 망하게 된다, 멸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 이 도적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데 내가 도적과 같이 오리라 라고 말씀하신 걸 보면 예수님께서는 도적과 같이 밤에 어느 경점에 오실 것인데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일경부터 사경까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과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너희가 도적이 일경, 이경, 삼경, 사경 저물 때, 밤에, 닭이 울 때, 새벽에 언제 올지 모르니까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오는 걸 알면 깨어 있어서 구멍을 뚫지 못하게 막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에스겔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명령하시기를 너는 저물 때에, 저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전 앞에서 마치 포로가 다른 나라에 끌려가는 것과 같은 모습을 하고 그 성을 빠져나가는데 그 성벽에 구멍을 뚫고 그 구멍을 통과해서 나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내용은 여러분께서 에스겔서 십이 장 사 절 오 절의 내용을 읽어보시게 되면 여기에 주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대낮에, 대낮에는 집안에 있는 그릇들을 전부 다 집 바깥으로 내놓고 이제 포로가 다른 나라로 잡혀서 이사가는 모습과 같이 하기 위해서 집안에 있는 그릇들을 전부 다 집 바깥으로 내어놓으라.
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문 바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현재 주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새 예루살렘 성 바깥으로 지금 내어놓고 계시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이제 저물 때가 되면, 이 저물 때는 이천이십이 년도를 가리키는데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면 이제 그 성을 빠져나갈 때 성벽에 구멍을 뚫고 빠져나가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다른 나라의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성벽에 구멍을 뚫어야 그 구멍을 통해서 침략을 하고 그 안에 있는 포로들을 잡아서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구멍을 뚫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멍을 뚫는다라고 하는 것과 여기 에스겔서에 나오는 구멍을 뚫는다라고 하는 것은 같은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기를 저물 때에 성벽에 구멍을 뚫고 그 구멍을 통해서 나가라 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부터, 사실 지금 저물 때는 이미 지나, 이미 저희가 저물 때에 들어와 있는데요. 저물 때라고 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 년도를 저물 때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저물 때, 지금 이 저무는 이 기간에 구멍을 뚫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님께서는 악인들의, 예, 악인들의 구멍을 뚫고 이제 멸망의 자식으로 결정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깨닫기 위해서는 에스겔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께서 자세하게 보시면, 아, 주님께서 지금 집에 구멍을 뚫고 지금 악한 자들을 멸망시키고 계시는구나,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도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 이 지혜, 지혜롭고 충성된 청지기가 되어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이 지혜가 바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나타나 있는 삼낮 삼밤 땅 속에서라고 하는 그 말씀이 지존자의 지혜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깨닫게 될 때 바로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이 도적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멍을 뚫고 계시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깨닫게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